플레이 퀴즈.
지구의 대륙 중 가장 큰 대륙은 어디일까요? 물이 끓는 온도는 섭씨 몇 도일까요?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은 어디일까요? 물리학에서 뉴턴의 제1법칙은 무엇인가요? 이 국기는 어떤 나라일까요? 피카소는 어느 나라의 화가인가요? 미국의 첫 번째 대통령은 누구인가요? 경제 용어에서 GDP는 무엇을 의미하는가요? 한국 전쟁 6.25가 발발한 해는 언제인가요? 중세시대 유럽에서 일어난 대규모 전염병은 무엇인가요? 경제 용어에서 인플레이션은 무엇을 의미하는가요? 고대 이집트 문명의 피라미드는 어떤 목적으로 지어졌을까요? 그리스 신화에서 지혜의 여신은 누구일까요? 세계 최초 동력 비행기를 제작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고대 로마의 경기장 중 가장 큰 것은 무엇일까요? 이 국기는 어떤 나라일까요? 세계 최초로 우주 비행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산업혁명이 시작된 나라는 어디일까요? 그리스 신화에서 올림푸스 산의 신들의 왕은 누구일까요?
컴퓨터의 중앙 처리 장치를 의미하는 약어는 무엇일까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